카타르 월드컵 축구 국가대표팀이 한 달 동안 4경기를 치렀습니다. 이 4경기를 치르는 동안 축구 국가대표팀의 실력이 어느 정도 보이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평가전을 보신 우리 국민들은 카타르 월드컵 16강 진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희가 여론조사를 해봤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구독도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도 함께 하실 전문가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고문 해설로 또 유명하신 분이십니다. KBS 해설위원이신 한준희 위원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침투를 합니다. 올려주고 슛! 슛! 다시 한번 슛!
정기 고문도 이제 점점 나이 먹고 좀 힘들어서 못해요. 예, 머리 하얘지는 거 보세요. 예.
<laughs> 앞으로도 좋은 해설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질문 본격적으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가대표팀이 평가전 4경기를 치렀는데요. 총평부터 부탁드릴게요.
많은 언론들에서 이미 보도가 됐습니다만, 그러니까 모의고사를 아주 세게 했다. 그러니까 우리 대표팀의 단점, 약점이 무엇인지가 어떻게 보면 상당히 노골적으로 좀 드러났어요. 그런데 이런 우리의 약점 노출이 카타르에서 일어나지 않고 한국 땅에서 일어났다는 거는 우리에게는 그래도 다행스러운 점이다. 그러니까 물론 브라질전 대패 그리고 파라과이전 간신히 무승부 이런 내용들이 아마 모든 축구 팬들을 만족시키지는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됐건 이러한 문제점을 우리가 그래도 월드컵 본선 카타르에서 치르기 전에 캐치를 했다는 것 자체는 우리로서는 그래도 다행스러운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네, 정말 잘 치른 것 같네요. 어떻게 보면.
네, 그리고 실질적으로 뭐 단점 노출뿐만 아니라 성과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가장 극명한 것이 손흥민 선수를 측면 공격수에도 활용을 해봤고 최전방 중앙 공격수로도 활용을 해봤고 중앙에서 뛰지만 최전방보다는 좀 더 자유로운 역할로도 활용을 해봤거든요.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벤투 감독이 이번 평가전에서는 브라질전을 제외하면 전체적인 시스템을 4-4-2 포메이션에 좀 맞춰서 했던 경기들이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전보다도 본선에 정말 대비해서 다소간 전술적 유연성도 충분히 실험을 해봤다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황의조 선수라든가 황희찬 선수 그리고 프라이부르크에서 뛰는 젊은 정우영 선수 등이 또 득점포를 가동했다는 것은 우리로서는 반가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조규성 선수도 골을 넣었었고요. 사실 손흥민 선수를 우리가 뭐 여러 방면에서 가장 믿는 선수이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손흥민 선수에게 마크가 몰렸을 때 사실은 다른 동료들이 득점을 해줘야 되는데 그 득점을 해줘야만 하는 동료들의 득점포가 이번에 상당히 고르게 분포가 되면서 터졌다. 이 부분도 우리에게는 좋은 일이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아무래도 본선에서는 코너킥이라든가 프리킥 같은 세트플레이 장면에서 골을 많이 넣을 수 있어야만 사실은 대한민국 대표팀의 본선에서의 선전이 가능하거든요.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사실 대표팀이 월드컵 본선에 나가면 필드 플레이보다는 오히려 세트 플레이에서 우리가 쏠쏠하게 득점들을 많이 해왔던 역사가 실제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표팀도 마찬가지인데 이번 4연전 시리즈에서 보면 손흥민 선수의 직접 프리킥 혹은 손흥민 선수의 코너킥 장면에서 연결됐던 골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세트 플레이 골들이 비교적 잘 터진 점도 우리에게는 청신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웬만해서는 4경기에 출전했던 선수들이 본선 멤버가 될 가능성이 좀 클 것 같은데요. 4경기 중에서 좀 잘 짜여졌던 스타팅 멤버가 있다면 어떤 경기일까요?
네. 정해인 아나운서가 아주 벤투 감독의 성향을 잘 아시네요. 네.
그랬나요?
어떻게 아셨어요?
뭔가 평가전이다 보니까 여러 시도를 또 해보면서 전략을 짜지 않으셨을까? <laughs> 추측을 해봤어요.
네. 그리고 그 여러 시도를 했지만 어찌됐건 벤투 감독이 활용해온 선수들은 이번 뭐 4연전에 비단 국한되지 않더라도 전체적인 아웃라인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벤투 감독은 또 어느 정도 선수단이 이렇게 완결이 되면은 거기서 큰 폭의 변화를 많이 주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정해인 아나운서 말씀대로 전체적으로 이번 4연전에서 주로 활용이 됐던 선수들은 부상과 같은 어떤 돌발 변수가 발생하지 않는 한은 월드컵 본선 무대에서도 대체로 이제 대다수가 활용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특별히 제가 생각했을 적에 이제 인상적이었던 선수 기용의 한 판을 좀 꼽아 본다고 한다면 저는 두 번째 경기인 칠레전, 그 칠레전 같은 경우에 손흥민 선수를 중앙 공격수이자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활용을 했었고, 손흥민 선수 약간 아래쪽에 프라이부르크에서 뛰는 정우영 선수를 이른바 이제 세컨 스트라이커 내지는 공격형 미드필더처럼 활용했던 한 판이 있거든요. 근데 그 경기가 사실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가 월드컵 본선에 나가서 우리보다 점유율, 볼 점유율을 아주 높게 가져가는 강팀과 상대로 우리가 경기를 할 때는 상당히 그럴듯한 포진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것은 일단 우리가 점유율이 밀리는 경기에서는 중원에서의 압박 싸움을 잘해줄 필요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원에서부터 상대가 그렇지 않아도 점유를 많이 가져가는데 중원에서부터 그냥 상대의 공격을 빌드업을 계속 허용하다 보면은 정말 우리가 내려앉아서 계속 이제 공격을 허용하는 상황이 노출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그래도 좀 방지하기 위해서는 활동량이 상당히 많고 압박을 잘할 수 있는 그런 유형의 선수가 미드필드에 확충이 돼야 되는데 프라이부르크의 젊은 그 정우영 선수가 사실은 그런 역할을 굉장히 잘해요. 그래서 정우영 선수까지 포함되면서 이제 중원 싸움을 우리가 가져가게 되고 또 상대적으로 이제 그 강팀이 우리를 상대로 점유가 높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 팀은 뒷공간을 넓게 노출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 뒷공간을 손흥민 선수로 하여금 우리가 이제 공략을 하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칠레전에서 나왔던 그 정우영 세컨 스트라이커, 손흥민 최전방 스트라이커 이 전법이 우리가 월드컵 본선에서 점유를 많이 좀 내주는 강팀과의 한판에서는 충분히 활용 가능한 전법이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는 좀 인상적이었고, 특히 또 그 포진이 좀 인상적인 이유는 여태까지 손흥민 선수의 파트너는 보통 이제 황의조 선수 아니면 이제 조규성 선수로 우리가 생각을 해왔었는데 정우영 같은 유형의 선수가 손흥민 선수의 파트너가 된 거는 이 자체만으로도 좀 색다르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황의조 선수를 파트너로 했던 경기도 있고 또 이제 경기 흐름에 따라서 조규성 선수가 등장해서 손흥민 선수의 파트너도 하고 했습니다만 칠레전에서 나왔던 손흥민, 정우영의 이 중앙조합이 가장 이번에 벤투 감독이 했던 실험들 중에서는 가장 좀 이채롭고 색다르면서도 우리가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겠다. 상황에 따라서 그런 생각을 저로 하여금 들게 만들었던 그런 선수 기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한준희 위원님을 모시고요. 저희가 함께 볼 여론조사 문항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